난리가 났어요. 와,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와, 여러분 칠월 이십육일을 기다리실 필요가 없이 이 자리에서 직접 만나보실 수 있는데, 아니 이게 실제로 뵈니까 뭔가 진짜 밀수가 뭔가 시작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먼저 우리 류승완 감독님부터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어, 밀수를 연출한 류승완입니다. 이렇게 저희 영화 이제 첫 그 출항을 시작하는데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러 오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김종수 씨.
네, 영화 밀수에서 이장춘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어, 이렇게 많이 찾아주셔서 아, 감사하고 더운 날, 어, 더운 여름 건강하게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조인성 씨.
네, 안녕하세요. 어, 밀수에서 권상사 역할을 맡은 조인성입니다.
어머! 아니 잠깐만요. 저, 아니 이 정도면 잠깐 일어나셔서 윙크 한번 좀 해주셔야 될 것 같아요. 조인성 씨. 윙크 한번. 어, 네, 하트. 야, 역시 네. 여러분 보기만 해도 절로 탄성이 나오는 조인성 씨 만나보셨고요. 그래서 김혜수 씨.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조춘자 연기한 김혜수입니다. 오늘 너무 날씨 더운데 어, 이 실내 공기가 더 뜨거운 것 같아요. 많이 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와, 김혜수 씨. 아니 오늘 정말 어떤 블루카펫의 주인공 같은 그런 느낌이세요. 너무 멋있어요, 오늘 조춘자님.
조춘자는 그쪽에 계신 것 같아요.
네. 근데 저는 하춘자로 조금 힘을 줘봤고요. 자, 우리 염정아 씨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영화 밀수에서 엄진숙을 연기한 배우 염정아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너무 예쁘세요.
네, 오늘 자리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해요.
네, 염정아 씨 감사합니다. 자, 이어서 박정민 씨.
예, 안녕하세요. 밀수에서 장도리 연기한 박정민입니다.
와,
예, <laughs> 감사합니다.
박정민 씨 친구분들이 오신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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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느낌이에요.
네.
그 많이 더운데 이렇게 좀 다닥다닥 붙어 앉아 계셔서 더 더우실 것 같은데 아무튼 이렇게 저희 보시겠다고 또 자리 잡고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성실한 답변 드리겠습니다.
<laughs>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고민시 씨.
네, 안녕하세요. 군천의 정보통 다방마당 고옥분을 연기한 고민시입니다. 반갑습니다.
와, 고민시 씨 팬분들도 이쪽에 많이 오셨거든요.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올 여름 정말 더운데 저희 밀수가 아주 시원하게 날릴 수 있도록, 무더위를 날릴 수 있도록 통쾌하게 준비했습니다. 네.
네, 아, 그 말씀 그대로 아마 이분들 덕택에 올여름 휴가는 극장으로 오면 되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 좀 드는데, 제가 듣기로 아니 밀수가 팬덤이 정말 어마어마하다는 소식을 들었는데 제가 이 현장 와서 아 진짜 팬덤이 어마어마하구나라고 느꼈습니다. 그래서 이 팬덤의 이름이 저희가 지어진 걸로 알고 있는데 혹시 알고 계신 분이 계신가요?
밀떡?
아, 그 우리 밀떡이 분들께 밀떡이라고 한 번씩 불러주시겠어요?
밀, 밀떡아.
밀떡.
밀떡님도 되고 밀떡이도 되고 밀떡씨도 되고.
밀떡이 사랑해.
자, 어, 지금 김혜수 씨가 뭘 준비했어요. 하나, 둘, 셋.
밀떡이 사랑해!
밀떡이 사랑해.
와!
아, 지금 어, 내가 밀떡, 지금 우리 관객분들이 내가 밀떡이다, <laughs> 내가 밀떡이. 자, 이렇게 지금 보여주고 계신데, 자, 그래서 오늘 미니 쇼케이스 첫 번째 준비한 코너가 있습니다. 바로 밀떡이들 궁금증 풀 수 있어 큐 앤 에이 코너입니다. 자, 오늘 저희가 미니 쇼케이스 준비하면서 그 뉴 공식 인스타그램에서 밀떡이 분들의 질문을 저희가 하나씩 받았어요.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께서 이 밀수에 대한 질문을 보내주셨는데 어, 굉장히 귀여운 주접 질문들도 있었고요. 그리고 되게 딥한 영화에 대한 질문들도 있었거든요. 그런 것들을 여러분께 질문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임의로 팀을 좀 나눠볼게요. 먼저 류승완 감독님과 김종수 씨, 조인성 씨이 한 팀, 그리고 김혜수 씨와 염정아 씨가 한 팀, 박정민 씨와 고민시 씨가 한 팀씩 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정말 소중한 질문들 보내주신 우리 밀떡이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겠고요. 먼저 정말 저희가 아주 아주 힘들게 하나하나 다 보고 뽑은 질문을 먼저 첫 번째 팀 우리 류승완 감독님과 우리 김종수, 조인성 씨께 먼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질문을 좀 읽어주시고 여기에 대한 답변을 한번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영화 속 캐릭터랑 실제 성격이랑 가장 비슷한 배우는?
아, 이거 진짜 궁금한데요. 자, 류승완 감독님, 혹시 캐릭터랑 좀 싱크로율이 좀 가장 비슷한 배우는 어떤 사람인지 조금 대답해 주시겠어요?
어, 외모는 저랑 조인성이 제일 닮은 것 같고요.
<laughs>
<laughs> 죄송합니다.
네네.
그러니까 실제 성격으로 좀 다 안 닮은 것 같은데, 이렇게 사람들이. 예.
아, 어떤, 그러면 정말 백 퍼센트 준비된 연기력으로 그것을 퍼-, 커버하여서 만들어냈다.
예. 예, 그러니까 그 실제 모습하고 좀 많이, 그러니까 자기의 모습들이 좀 있긴 하겠지만, 근데 그 연기했던 것들과 좀 다들 달라요.
네.
예, 제, 제가 경험한 거로는.
어, 그러면 지금 여기 있는 배우들은 엄청난 연기력을 백 퍼센트 발휘하여.
그렇죠. 그러니까 연기를 잘하니까, 예, 그 배우 생활을 하시는 거겠죠.
네.
예.
그렇죠. 어, 지금 김종수 씨가 빵 터지셨는데, 김종수 씨가 생각하시기에 어떤
네요.
어.
배역과
아니, 전 그 정아 씨가 그 현장에서 또 이제 엄진숙 캐릭터가 또 리더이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 이렇게 잘 살피고 또 해녀들 무리도 잘 꾸리고 해서 그런 점은 좀 닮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해요.
네.
아니, 저도 그 대답을 하려고 그랬는데, 근데 저기
<laughs> 늦었어요. 늦었어요. 예.
늦었어요.
그 우리 연배우님이 그렇게 진숙처럼 진지함을 오래
아, 그렇진 않죠. 되게
그, 그렇죠.
못
제가
밝으신데,
가.
진지하진 않죠.
예.
예, 진지하진 않죠. 하지만 이제 그런, 예, 책임감 이런 게 굉장히 있으시니까.
풀어지니까 고민이.
아, 사실 그 연기하시는 많은 분들께서 정말 배우로서 따르고 싶다고 생각하는 배우 중에 한 분이 바로 염정아 씨긴 하거든요.
아유, 감사합니다.
요즘 식혜요정으로 굉장히 활발한 활동 하시더라고요. 식혜요정으로.
아, 예.
예, 네. 그러니까 리더인 느낌이 우리 엄진숙과 좀 닮아있다. 우리 김종수 씨가 이렇게 대답을 해주셨고요. 조인성 씨가 생각하시기에.
좀 비슷한.
어, 글쎄요, 이, 그 각자 이 캐릭터에 맞게끔 이렇게 연기들을 한 거라 음, 아마 보시는 관객들이 좀 재밌어 하지 않을까.
네.
평소에 생각했던 저희 배우들의 각자의 이미지가 있을 텐데 그걸 좀 파괴하고 저희가 새, 어, 요번에는 조금 새로운 모습으로 인사드리는 것 같아서 그 점을 포인트로 영화를 보셔도 참 재밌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어. 어, 영화를 보시면서 와, 내가 이게 알고 있었지만 이 캐릭터 정말 매력 있다 이렇게 느끼신 캐릭터도 또 있으실 것 같아요. 조인성 씨.
아유, 그럼요.
네, 어떤 캐릭터가 좀, 네.
우리 밀수의 사랑 고민시 양. 아, 민씨는 어, 사랑이에요, 밀수의.
네.
감사합니다.
밀수의 사랑 우리 고민시 씨. 그럼 고민시 씨가 봤을 때는 어떤 캐릭터가 조금 아, 이거 다, 다 좋은데 이 캐릭터 진짜 매력 있다.
네. 어, 저는 장도리를 연기한 우리 정민 오빠가 정말 매력적이라고 생각을 해서, 네. 아니요, 매력적, 예, 매력적.
매력적인. 아, 지금 박정민 씨가 깜짝 놀랐어요.
<laughs>
아, 내가 비슷하다고 장돌이랑 이렇게.
아니요, 매력적인 캐릭터.
예.
감사, 감사합니다.
와, 여기 정말 훈훈한 밀수의 팀워크를 지금 보시는 분들도 이렇게 정말 아주 미소 지으면서 보고 계신데요. 정말 매력 있는 캐릭터들이 이 밀수 영화에 등장하니까 칠월 이십육일 함께해 주시고요. 자, 두 번째 밀떡이의 질문은 제가 김혜수 염정아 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있습니다. 두 분께서 읽어주시고 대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배우분들에게 밀수란
아이디도 한번 읽어봐 주시겠어요, 김혜수 씨?
아, 아이디 P I T 어, 점 A 점 그다음에 어, 언더바 그다음에 P A T.
네네.
배우분들에게 밀수란
어, 밀수는 어떤 의미일까?
저는 밀수란 그 밀수의 현장이 생각나는데요. 어, 아름답고 행복한 것. 네.
음, 사실 그 영화 현장이 굉장히 치열하잖아요. 근데 그 안에서 아름다움과 행복이 있을 수 있다는 건 진짜 대단한 것 같아요.
저희 현장이 그랬었어요.
누구 때문에 제일 그랬나요?
어, 그냥, 아, 저 때문이라고요?
염정아 씨 때문이죠.
네네.
<laughs> 예, 모두 함께, 함께 있는 게 그냥 뭐, 그냥 무조건 행복하고, 예, 그냥 계속 같이 있고 싶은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모두가.
음, 네네. 김혜수 씨에게 조금 여쭤볼게요.
스태프들도 배우.
밀수란 어떤 의미를 좀 가지고 있나요?
어, 뜨거웠던 어, 평생 꾸고 싶은 뜨거웠던 한여름 날의 꿈, 뭐 이런 거. 네.
와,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아니, 저는 약간 시인 김혜수 씨가 오신 줄 알았어요. 야, 거의 셰익스피어를 능가하는 지금 어떤 구절을 류승완 감독님 지금 빵 터지셨는데 가장 좀 흡족하게 맞다라고 느끼시는 것 같아요. 예.
네, 그러니까 어, 이 영화는 우리 배, 우리 여기 계신 배우분들이 아니면 진짜 엄청나게 힘든 과정이었을 거예요.
네네. 네.
근데 우리 배우들이 너무너무 다들 그 성격도 좋고 연기도 잘하고 다들 좋아서 사실 모두가 시, 다 예술가고 시인이었어요, 현장에서.
네. 네, 네. 그 응축된 여러 가지의 밀수의 면모를 칠월 이십육일 날 좀 확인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아, 지금 김종수 씨가 또 우리 류승완 감독님을 챙겨주시는 훈훈한, 예, 현장을 함께하고 계십니다. 자, 이어서 세 번째로는요, 박정민, 고민시 씨께 우리 밀떡이 분들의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읽어주시고 대답을 좀 부탁드릴게요.
네, 질, 어, 아이디 디디디디디엘아이엘 님께서 질문해 주셨는데요.
네.
어, 예. 그 밀수 캐릭터들의 엠비티아이가 궁금하시다고. 예.
캐릭터들의 엠비티아이가 궁금하다.
예.
예, 이거 사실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어, 캐릭터를 생각했을 때 엠비티아이 어떤 것 같은지 좀 말씀해 주세요. 우리 두 분. 고민시 씨, 박정민 씨.
제 옥분이 캐릭터가 어, 옥분이 캐릭터는
뭐, 옥분이 캐릭터도 좋습니다.
요새는 혈액형으로 안 하고
엘오브이.
어, 잠깐만요. 요거 저희가 예고편으로 한번 남겨야 될 것 같아서 우리 고민시 씨 다시 한번 부탁드려요. 지금 못 찍은 분들이 <laughs> 아, 조인성 씨 준비해 주시고요. 엘오브이. <laughs> 자, 우리 고민시 씨가 지금 예고편 찍었는데 요거 못 남길 거 다시 한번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옥분이의 엠비티아이는 엘오브이.
어, 어, 어.
여러분 천재 주, 천재 고민시 씨에게 박수를. 네.
와.
감사합니다.
아니, 진짜 약간 천재예요. 지금 영화에서 분명히 조인성 씨가 사랑이라고 했는데 지금 류승완 감독님 깜짝 놀라셨죠?
아니 저는 이걸 아, 아, 앞을 에로라고 들어가지고 이게 머니까 죄송합니다.
예. <laughs>
예.
엘오브이.
아, 지금 류승완 감독님은 엘오브이라고 들었다고.
네.
그, 그리고 에로 부인이라고 하는 줄 알고 예.
아, 깜짝 놀라셨. <laughs>
죄송합니다.
어, 혹시 다음 영화가 조금 뜨끈한 영화일 수 있겠네요, 감독님.
예, 제 정신이 없나 봅니다, 제가.
예. 예. 아니, 지금, 아니, 너무 엠비티아이를 너무 귀엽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렇게 되면 이제 박정민 씨가 좀 힘드실 수가 있어요. 그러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정민 씨가 생각하는 캐릭터의 엠비티아이는 어떻게 될까요?
인프피라고 생각합니다.
인프피. 인프피 어떤, 인프피가 어떤 건지 좀 살짝 설명을 해주시겠어요?
인프피처럼 생긴 것 같아서.
<laughs> 아이엔에프피.
네.
아이엔에프피, 약간 내향형이다.
내향형.
예, 예. 장도리가 내향형인가요?
아, 예, 수줍음 많이 타고.
아, 그렇군요.
예.
근데 또 우리가 봤을 때 할 말은 또 다 하면서 뭔가 적극적인 성향을, 네네.
아니요, 아니요. 되게, 되게 순수하고,
순수하고, 담아두고.
예, 안에 담아두고, 사람 만나는 거 싫어하고.
어, 나, 어, 좋은 거는 또 어떻게 있나요? <laughs> 나쁜 거 말고 좋은 것도 있을 것 같은데.
네? 순수하고.
순수하고.
네.
예.
사실 제가 잘 몰라요. 그거를.
아, 아, 그렇군요.
인프피를 잘 몰라요. 네.
아이엔에프피 같은 느낌을 가지고 있다.
네.
아, 내향적이면서 어, 좀 무계획적인 그런 성향이 있는 건가요, 그러면?
네?
계획적이거나 무계획적이거나.
잘 몰라요.
아, 장, 그럼 저희가 장도리를 보고 확인하도록 할게요.
예, 예, 예.
예.
그냥, 예, 괜히.
알겠습니다.
네.
혹시 다른 분들은 캐릭터의 엠비티아이를 조금 생각해 놓으신 엠비티아이가 있으실까요?
아, 전혀요. 저희는 좀 엠비티아이를 잘 모를 뿐더러
본인들 것도 모를 거예요, 아마.
아, 혹시 그러면 A형, B형으로 알고 계신 건가요?
A형, B형까지는 알겠는데, 예, 예.
네.
음.
뭐,
엠비티아이는? 아,
춘자는 에이비형일 것 같고, 어, 춘자
지금 혈- 혈액형들 말씀하시고 계세요.
어,
네, 예.
에이비형일 것 같고, 진숙은 O형?
O형.
O형일 것 같고, 예, 전 B형이고요.
오형일 것 같아요.
네네.
박정민 A형이고요.
아, 네. 고민시 씨는?
종수 선배님 A형이고요.
네.
민씨는 B형.
B형일 것 같다. 아, 지금 정말 오랜만에 여러분 혈액형으로. 네.
아니, 이게, 그게, 이게 클래식한 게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아, 여러분, 예. 아, 지금 김혜수 씨가, 김혜수 씨 뭐라고요? 이게 왜 지금 A형, B형으로 나오는지 이유를 설명해 주셨거든요.
이 모든 것이 칠십 년대 감성이에요.
그래요, 여러분. 네. 그래요. 그 당시에는 엠비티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고민시 씨가 B형이라는 것까지 우리 김혜수 씨께서 말씀을 해주셨고요. 자, 저희가 첫 번째 코너로 우리 밀떡이들의 질문을 저희가 한번 드려봤고 또 거기에 대한 답을 한번 들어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코너로 또 준비된 게 있는데요. 두 번째 코너는 바로 밀수의 릴레이 홍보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우리 밀떡이 분들께서 질문을 보내주셨는데 이번에는 배우분들께서 하나하나 좀 준비해가지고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희가 영화와 관련된 키워드를 드릴 거거든요. 그 키워드를 가지고 한 가지 문장이나 어떤 좋은 문장을 만들어서 홍보를 해주시면 되는 건데, 예를 들면 뭐 여름이라는 키워드가 있다. 그러면 뭐 이 더운 여름 밀수 어때? 뭐 이런 느낌. 아니면 뭐 이 여름 무더위는 뭐 밀수와 함께 뭐 날려버리세요. 뭐 이런, 네, 이런 홍보 멘트를 만들어주시면 되겠는데요.
아, 그거는 작가 출신인 박정민 군이 굉장히 잘할 수 있는 어떤 재능이
아, 진짜요?
아니요, 아니요.
있죠.
아, 그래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예.
자, 그러면 요즘 이행시로 요즘에 핫, 엄청난 다크호스로 떠오르고 있는 박정민 씨에게 제가 한 가지 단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박정민 씨에게 드릴 홍보 단어는요. 짜잔, 바로 통쾌입니다. 통쾌. 정민 씨 준비되셨나요?
이행시요?
아니요, 이행시가 아니고 그냥 한, 어떤 한 문장으로 홍보 문구를 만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떤 정민 씨 오셨으면은 가도 되나요?
요즘 많이 덥고 답답하시죠?
네.
그렇죠?
네.
통쾌하고 싶다면 밀수.
어. 아니 정말 그 책을 적은 저자라서 이렇게 담백하고 담당한 느낌 너무 마음에 들고요. 우리 황금 막내라인 고민시 씨도 요거 그냥 지나칠 수 없죠. 통쾌로 한번 가볼까요? 통쾌? 어, 근데 이분들은 거의 지금 예고편을 만드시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올여름 밀수로 유쾌, 상쾌, 통쾌 하세요.
어? 우와! 유쾌, 상쾌, 통쾌. 어. 아니, 통쾌를 이렇게 잘 만드실 거예요? 유쾌, 상쾌, 통쾌? 와. 지금 박정민 씨가 나도 생각했다. 예. 알겠습니다. 통쾌로 두 분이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요. 자, 이어서 그럼 김혜수 씨랑 염정아 씨한테 제가 단어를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바로 시원입니다. 자, 염정아 씨부터 먼저 가시겠어요?
올여름엔 시원한 밀수지.
와! 아니, 지금 약간 칼칼한 냉면을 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었어요. 오, 염정아 씨. 올여름 시원한 밀수. 자, 김혜수 씨 갈까요?
음, 이 뜨거운 여름에 밀수 보고 빙수 먹으면 최고야.
와! 지금 빙수에, 네, 뭐 여름 거의 음식들은 쏟아지고 있네요. 어, 이 홍보 타임에 지금 이제 조인성 씨와 Kim Jong-soo 씨 그리고 류승완 감독님까지도 제가 다음 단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세 분에게 드릴 단어는요. 짠! 바로 어메이징입니다. 자, 어떤 분부터 가시겠어요? 이거 먼저 하는 게 좋은 거거든요, 사실. 어, Kim Jong-soo 씨가 먼저.
저부터요? 네.
자, Kim Jong-soo 씨의 릴레이 홍보, 어메이징.
네, 뭐 어메이징한 감독님과 이 어메이징한 배우들이 어메이징한 영화를 만들었습니다. 바로 밀수입니다. 네.
와! 우와! 에너지 대박. 아니, 근데 Kim Jong-soo 씨한테 제가 여쭤보고 싶은 게 그 어메이징한 사건들이 촬영하시면서 굉장히 많았을 것 같아요.
네.
그렇게 느끼신 점이 많았을 것 같아요.
그렇죠. 뭐 여기 조인성 배우 또 액션씬, 또 수중 액션씬, 뭐 또 장도리, 또 무리 액션씬부터 배 위에서 찍고 뭐 다사다난했죠, 사실. 네.
네.
큰 사고 없이. 네.
그 다양한 현장이 하나하나가 정말 다 어메이징이라는 단어가 붙군요.
네, 그게 다 어우러지니까 또 이게 어메이징한 것 같습니다. 네.
만약에 그 어메이징한 것 중에서 최고의 하나의 관전 포인트를 좀 뽑으신다면 Kim Jong-soo 씨는 어디를 뽑고 싶으세요?
아, 관전 포인트요?
네네, 그 어메이징한 것들 중에서.
근데 그게 그 속속들이 다 들어있어서 제가 어디를 이렇게 딱 집어내기가 쉽지가 않아요.
네.
예, 여러분들이 초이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와, 그러니까 정말 차려진 것들이 굉장히 많다는 거고 거기에 구미에 맞게 저희가 이제 하나씩 떠 먹으면 된다는 말씀이시군요.
그렇죠. 예. 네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이어서 조인성 씨에게도 어메이징한 단어를 드릴 텐데 어떻게 준비되셨어요?
준비가 안 됐어요.
<laughs> 그러면 류승완 감독님부터 먼저. 자, 류승완 감독님, 어메이징으로 밀수에 도움이 될 만한 홍보 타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전 준비를 못하고.
어?
어메이징.
어? 왜 밀수 메이징?
어, 어 귀여워요. 어, 귀여워. 어, 지금 못 들으신 분들이 있는데 지금 다시, 다시 한번 이거 너무 귀여워서 다시 한번 가도록 할게요. 감독님. 뭐라고요?
한 번 더 하기 힘들어요, 지금.
아니, 한 번 더 해주세요. 감독님, 한 번 더 해주세요.
어? 왜 밀수가 메이징?
어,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어,
죄송합니다.
감독님은 다르시군요. 어, 밀수 어메이징. 아, 밀수 어메이징. 이렇게 되면 조인성 씨가 굉장히 힘들 수가 있어요.
와, 저는 진짜 못하겠어요.
이렇게 나오면.
저 그냥 오늘 지금 이, 이 순간이 어메이징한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밀수와 함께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와, 지금 이 순간이 어메이징한 순간이다. 아, 아니 사실 감독님, 사실 그 예전에 어, 전에 영화를 할 때는 가, 그러니까 관객들을 만날 수 있는 시간이 사실 많지가 않았었거든요. 근데 이번에는 밀수를 통해서 이렇게 많은 관객과 직접 만나게 됐거든요. 좀 이렇게 상당히 기분이 남다르실 것 같아요. 이 어메이징한 시간 어떻게 느끼세요?
일단 제가 그 저뿐만이 아니라 하- 이 영화를 만드는 많은 동료들이 코로나 시국을 거치면서 혹독한 시간을 거치면서 극장에서 이렇게 관객분들과 만나는 것에 대해서 사실 이렇게 기억이 가물가물할 정도로 어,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적이 있었나 뭐 싶었었는데 이번에 영화 공개하고 첫 시사하고 또 이런 자리를 통해서 아, 맞아, 영화라는 게 이거였지.
네, 네.
어, 이- 이렇게 우리가 함께 소통하면서 만든 사람과 관람하는 관객들이 하, 예, 함께 하는 것이 영화였지. 에, 그, 그런 생각이 들어서 아주 감개무량합니다.
네, 그 감개무량한 순간을 지금 여러분께서 어메이징한 시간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정말 우리 밀수팀의 완벽한 멘트 여러분 다시 한번 큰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이게 사실 어렵거든요. 예. 지금 저희 밀떡이 분들께서 준비해 오신 옷, 멘트들은 여러분 다 보고 계시죠? 우리 배우분들. 네, 여기 지금 뭐 김혜수 씨, 조인성 씨, 뭐 고민, 고민시 씨뿐만 아니라 정말 많은 팬분들께서 함께 하시는데요. 그래서 미니 쇼케이스 이번 순서는 바로 밀떡이 분들을 위한 팬 이벤트 시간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야, 역시 우리 조춘자 언니께서 가장 기다리셨던 시간인 것 같은데요. 자, 저희가 여러분께 밀수왕을 뽑을 시간을 드릴 텐데 밀수왕 어떻게 뽑느냐? 요즘 다크호스로 떠오르신 박정민 씨께서 유심히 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이행시를 해서 관객분 이행시로 세 분을 뽑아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만나뵐 수 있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 텐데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시간입니다. 혹시 밀수로 이행시를 하실 수 있다고 하시는 분 손 가장 먼저 들어주신 분 일어나시고요. 자, 저희가 마이크 바로 전달하겠습니다. 배우분들께서 다 함께 운을 띄워주시면 관객분들께서 화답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밀.
밀.
밀! 어, 밀고 들어온다.
어, 밀고 수.
수! 수요일날 개봉하는 밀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와! 자, 잠깐 여기 그대로 내려오셔서 조인성 씨 사랑해요. <laughs> 우와! 조인성 씨 지금 어떤가요? 와, 지금 저는
어, 제가 더 사랑해요.
오,
네, 정말 사랑합니다.
축하드려요. 지금 조
어, 최고예요, 최고. 최고.
와, 지금 너, 지금 배우분들께서 깜짝 놀라셨어요.
최고예요, 최고.
자, 나도 이 팬 이벤트에 함께하겠다 하시는 분 손 들어주시고요. 아, 자, 그러면 여기 두 번째, 여기 먼저 주셨던 두 번째 남자분에게, 자, 여러분 제가 조금 큰 목소리로 부탁을 드릴 텐데요. 마이크가 잠깐 기다리시고요. 자, 마이크가 없지만 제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우분들 운을 띄워주세요.
밀!
하나, 둘, 셋.
밀!
밀.
밀수하러
수.
수요일 개봉인 칠월 이십육일에 밀수 보러 가겠습니다.
와! 자, 우리 팬분도 이쪽으로 나오세요. 네, 나오시고요. 자, 다른 분들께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기 두 번, 저기, 아, 네. 가장 저희 화면에서 오른, 네, 바로 앞에 계신 분께. 자, 배우분들께서 오늘 띄워주시겠습니다. 하나, 둘, 셋.
둘, 셋.
밀.
밀.
아, 마이크가 안 나오나요? 자, 네, 나옵니다.
네.
자, 밀,
일.
밀. 밀수는 온 우주 통틀어서 수!
수,
수.
수작이다.
와.
온 우주 통틀어 수작이다. 여기 무대 앞쪽으로 잠시 대기해서 올라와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와, 아니 김혜수 씨, 김혜수 씨 너무 놀랍지 않나요 지금?
저희 배우들의 센스가 너무 부끄러워지네요.
아니요, 그러니까
정말 너무너무 센스가 있으세요. 깜짝 놀랐어요.
그 그쵸.
네.
정말 올라오시자마자 우리 밀수 배우분들께서 감독님과 함께 커다랗게 환영을 해주셨고, 사실 요즘 그 이행시로 떠오르는 다크호스가 박정민 씨라 어떻게 또 저희가 이행시를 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밀수로. 자, 그럼 여러분 오늘 한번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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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리올의 댄싱 퀸
수.
수지.
<laughs> 와, 리얼의 댄싱 퀸 수지 씨가 소환됩니다. 와, 와우, 박정민, 와우, 와. 아니 저는 약간 아니 좀 놀라우세요. 정말 놀랍고 놀랍다. 예. 요즘 박정민식, 이행시, 삼행시가 되게 인기 있는 건 알고 계시죠, 박정민 씨? <laughs> 몰랐다고. 알겠습니다. 자, 저희 이렇게 밀수가 여러분들과 함께 나눌 수 있는 사랑 지금 삼성동 코엑스에서 이렇게 함께하고 계신데, 아, 아쉽게도 저희가 또 마지막 또 인사를 드려야 할 쇼케이스의 시간이 다가오고 있거든요. 감독님부터 마지막 인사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자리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영화 즐겁게 관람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께 올 여름에 좋은 귀한 경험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기 좋으시라고 정말 매 장면, 어, 이 영화에 담긴 모든 것에 우리 모두 정성을 쏟아부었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즐겨주시기만 하면 됩니다. 아무튼 어, 영화 기대해 주시고요. 어, 건, 건강히 올 여름 즐겁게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아, 정말 진심 가득한 감독님의 인사 말씀이셨고요. 김종수 씨.
네, 그 이렇게 진짜 찾아주시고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화 밀수 시원하게 보시고 응원도 한번 시원하게 해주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시원한 응원 함께 해주시고요. 조인성 씨.
네, 어, 오늘 어, 오시느라 너무나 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요. 다행히 오늘 하늘이 도와서 비가 안 내려서 또 덥긴 하지만 그래도 오시기는 좀 어렵지 않았을 것 같아서 좀 가벼운 마음이기도 합니다. 어, 저희가 뜨거운 여름에 정말 뜨겁게 찍었던 영화인데요. 아마 음, 영화를 보시면 어, 시원한 영화적 쾌감을 느낄 수 있는 그런 영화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 어, 개봉하는 그날까지 많은 성원과 어, 사랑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김혜수 씨.
네, 오늘 어, 저희 밀수의 첫 번째 어, 관객분들과 함께하는 행사인데요. 이렇게 가득 저희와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어, 밀수 어, 관심 많이 가져주시고요. 또 응원해 주시고요. 그런 거 저희들에게 굉장히 큰 힘 됩니다. 오늘 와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리고 또 기자분들도 오셨는데 감사드립니다. 다들 밀수와 함께해요.
네, 밀수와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염정아 씨.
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한 뭐 짧은 시간이었지만 너무나 행복했고 감사했습니다. 어, 영화 밀수 많이 응원해주세요.
네, 고맙습니다. 자, 이어서 박정민 씨.
예, 이렇게 시사회에 참석한 것도 오랜만이고 많은 분들 앞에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도 오랜만이라 많이 떨렸는데요. 예, 응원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예, 저희 영화 밀수 재밌으니까 여러분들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이어서 고민시 씨.
어, 네, 이렇게 날씨 더운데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희뿐만 아니라 저희 영화에 나오는 모든 캐릭터분들 다 사랑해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 올 여름은 밀수 있어!
와, 아, 지금 관객분들께서 화답을 해주셨습니다. 뭐라고요? 우와! 오!
감사합니다.
와! 지금 여러분들의 이 밀수 있어가 여기 계신 감독님과 배우분들께 엄청난 감동과 사랑을 전해주셨습니다.